인스타그램 해야죠. 인스타그램. 그거 말고 딱히 뭐 생각나는 게 없는데?
Highly emotional baby.
헤어 디자이너에게 있어서 제일 위기의 순간은 이 인턴 스텝 때가 아니고 초급 디자이너일 때입니다. 자, 막막하죠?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어떻게 고객을 늘려가야 될지, 혹은 이 기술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더 성장을 시켜야 될지, 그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 나를 감싸고 있던 울타리가 한순간에 젖혀지면서 막막합니다. 굉장히 막막해요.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자, 편해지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욕심을 버려라. 욕심을 버리면 굉장히 편해집니다. 근데 그렇지 않을 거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Blame it on the booze, grab a gun if you want it. Make fake news on the news, wipe your tears, cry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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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it's not about you. I don't even get it why you got.
자, 문제의 근원은 내가 당장 이 초급 디자이너가 되면 앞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까? 성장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입니다. 여기에 대한 답은 진짜 누구도 못 내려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해라, 연습 많이 해라, 성실해라, 뭐 그런 추상적인 대답밖에 할 수 없는 거죠. 자, 지금 매일 연습하고 있죠. 남아서 가발에 연습하고 책 보고 공부하고 교육 다니고 그러고 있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뭘 할지 몰라서, 내가 뭘 해야 될지 몰라서 연습만 하고 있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게 되면 내가 조금이나마 이 안도감이 드니까 뭔가 했다는, 아, 나는 게으르지 않구나, 뭔가 열심히 하고 있구나, 이런 안도감이 들잖아. 자, 그런데 그 안도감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러분을 평생 연습하고 공부만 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공부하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평생 공부만 할 수는 없잖아. 연습만 하고. 그 안도감이 많은 사람들의 그 초급 디자이너, 이 안정권 안에 들지 못하는 헤어 디자이너의 기간을 굉장히 길게 늘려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자, 결국은 어떻게 매출을 만들어 갈 것이냐, 어떻게 고객을 늘려 갈 것이냐, 이 문제가 사실 제일 크죠, 현실적으로. 자, 혹시 지금 내가 있는 곳이, 내가 있는 샵이, 미용실이 굉장히 목이 좋아, 굉장히 자리가 좋고 위치가 좋아서 막 신규 고객이 물밀듯이 밀려 들어온다. 자, 그러면 축하드립니다. 네. 신규 고객이 많다는 거는 굉장히 축하할 일이죠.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신규 고객도 많고 내 몸값도 높나요?
신규 고객도 많고 몸값도 높다면 거기 어디예요? 저한테도 좀. 자, 그럼 초급 디자이너는 어떻게 해야 빨리 이 안정적인 헤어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냐? 인스타그램 하세요. 인스타그램. 자, 그것밖에 없어. 뭐 딱히 뭐 다른 방법이 생각이 나지 않아. 아니면은 막말로 밖에 나가서 이제 전단지를 돌리든가, 그런 방법밖에 없어요. 일단은 1차원적인 게 가장 정확합니다. 자, 대온라인 시대가 열린 요즘 같은 세상에는 자, 누구나 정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무조건 퍼스널 브랜딩이 돼 있어야 됩니다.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온라인상에서 찾아볼 수 있어야 돼요. 자기 자신을 브랜드화 시켜서 색깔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이제 아무것도 없는 제로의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네, 이게 최고입니다. 자, 퍼스널 브랜딩화 시켜가는 데 있어서 가장 쉽고 빠르고 좋은 플랫폼은 아직까지는 저는 인스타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인플루언서가 아니죠. 헤어 디자이너죠. 인플루언서는 누구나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신만의 색깔을 찾은 뒤에 이 굳혀나가는 과정을 통해서 브랜딩이 되어 가는 거죠. 자, 자신만의 색깔이 뭔지 모르겠으면 많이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저도 잘 알아요. 그럼 경험은 도대체 어디 가서 하냐? 쉽지 않죠. 특히나 요즘 같은 시대에는 뭐 우리가 세미나나 뭐 여러 가지 여러 군데를 많이 막 돌아다닐 수가 없잖아요. 검색해야죠. 검색해야죠. 자, 이미 너무나 많은 정보들이 온라인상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 온라인의 바닷속에 펼쳐져 있어요. 자, 인스타그램 잘하는 법, 유튜브 하는 방법, 편집하는 법, 사진 잘 찍는 법 다 나와 있어요. 뭐 하루도 아니야. 한두 시간만 검색해도 이 양질의 자료를 쫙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이 참고할 만한 헤어 디자이너를 찾으세요. 모방할 만한 컨텐츠를 찾으세요. 무조건 따라하라는 게 아니라 나의 색깔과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모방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헤어 디자이너가 일을 함에 있어서 기술적인 부분 당연히 중요하죠. 첫 번째죠. 당연히 중요합니다. 문제는 그게 너무 당연하다는 게 있어요. 그거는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사실 언급할 필요가 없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 마케팅이 뭐가 중요하냐? 기술이 중요하지. 서비스가 중요하지. 아니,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laughs> 그거 플러스 뭔가를 해야 된다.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술적 완성도만을 위해서 이 미친 듯이 아무것도 보지 말고 뛰어가지 말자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 내가 만족할 만큼 완성도를 높이고 다른 마케팅이나 무언가를 시작을 하려고 한다면 너무 늦어요. 이미 그때는. 어떻게 완벽할 수가 있겠어요. 본인이 내가 완벽주의자라 나는 그런 거 못한다. 뭐 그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제가 뭐 할 말은 없는데 그렇게 해서 뭐 완벽해질 수 있을까요? 기술만 주구장창 판다고? 자, 끊임없이 기술은 헤어 디자이너라면 같이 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내가 바짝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게 완벽해질 수 없잖아요, 솔직하게. 완벽을 향해서 가는 과정인 거지. 자, 마케팅, 브랜딩, 이런 고객을 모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이 기술과 함께 꾸준히 같이 가는 겁니다. 특히나 이 인스타그램 마케팅 같은 경우는 땅을 얼려가야 돼요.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자, 얼린 땅에 눈이 쌓이듯 땅이 얼어있지 않으면 눈은 금방 녹아버립니다. 내리는 족족 녹아버려요. 굉장히 많이 받는 질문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자, 어떻게 하면 이 미용에 빠져서 그렇게 미용만을 사랑하면서 열심히 몰입하면서 할 수 있나요? 자, 여기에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원래 이 미용이 천직이라서 정말 미용이 좋아서 처음부터 거기에 몰입하고 일에 빠져서 사는 사람들. 자, 두 번째는 어떠한 계기로 인해 이 미용을 사랑하고 거기에 빠지고 몰입하게 된 사람들. 제가 봤을 때는 자, 후자가 훨씬 많습니다. 어떠한 계기로 인해 미용에 빠지게 되는 사람이 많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거야. 이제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루하루 이제 미용실 나오면서 고객들을 해주면서 그렇게 물 흘러가듯 일을 하고 미용을 하다가 갑자기 어떤 계기가 딱 생기는 거지. 예를 들어서 청담동 기준에는 제가 많이 봤던 케이스는 성실해. 물론 이제 그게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기회가 오고 운이 찾아오는 거니까요. 아, 민규야, 너 열심히 한다. 이번에 이 어떤 기획사에 연예인이 있는데 맘카페 같은데 이제 또 이슈가 돼서 어디 미용실에 어떤 인플루언서와 친분이 생겨서, 물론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그런 행운이 찾아왔겠지만 나의 의지보다는 어떤 운과 같은 그런 일이란 말이죠. 자, 그런데 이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나의 브랜딩을 통해서 내가 만들어낸 그런 방법이잖아요. 의미가 조금 다르죠. 자, 어쨌든 이런 과정 속에서 이제 고객이 늘게 되고 나의 부족함을 느끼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있어서 엄청나게 빠른 성장이 찾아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선생님처럼 그렇게 일을 사랑하고 좋아하고 빠져 살 수가 있나요? 그러니까 옆에서 그러더라고.
입금되면 돼. <laughs> 맞아요. 입금되면 그만큼 거기에 대한 책임감이 생기고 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완성형 헤어 디자이너가 되기까지 기다리려면 평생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모두가 이 부족함을 안고 달려가는 거예요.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이 완벽주의자일 확률은 굉장히 적습니다. 실행을 못하는 걸 수도 있어요. 계속 생각하고 연습만 하고 이게 세상 밖으로 업로드가 되지 않으면 평생 그렇게 생각만 하고 연습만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 온라인 플랫폼이 인스타그램이 유튜브가 어떠한 알고리즘으로 돌아가는지 저는 사실 잘 알지 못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카피라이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케터도 아닙니다. 그냥 꾸준히 열심히 저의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그런 헤어 디자이너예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